안녕하세요, 툰이에요. 오늘도 힘들다. 811일차.
뜨자마자 하품하면서 수영 가요.
오수 안 했고
수영 끝나고 집으로 갈 거라 몸무게는 안 쟀고요. 집 가서 밥 먹을 생각에 보통 신이 난 게 아니에요. 아, 뭐야, 택배 왔다. 순이 또 일 벌리는 거 아니지? 유산소보다 삼계탕이 우승. 잠옷 공구해달라고 하셔서 또 이쁘고 편한 치마를 찾았어요. 다 착용해보고 세탁까지 하고 준비하겠습니다. 밥 먹을 거야. 양배추 찌고.
어머.
할 일이 다 했어. 운동실에 항상 닭가슴살이 있는 점. 배추 다 됐고 엄마 반찬까지 먹어볼게요. 양배추에 닭가슴살 파김치 넣고. 싸, 내일 또 이렇게 먹어야지. 아니, 뭔데 이렇게 맛있지? 오늘은 식후에 리턴이지 버닝. 이호는 오늘 할 일이 짱 많아요. 첫 번째로 경찰서.
멀쩡한 운전면허증을 놔두고 술 먹다가 신분증을 안 가져와서 모바일 신분증을 발급받았는데 아무튼 이건 멍청 비용 15,000원. 결제하면 모바일에 생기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내 엄한 운전면허증이 없어지고 새 거가 생겼다. 이게 나야.
다음은 구청에서 볼 일이 있단 말이죠. 바쁘다 바빠. 오, 생활속에운동. 3층까진 쉽지. 업무 끝. 준 줄 알았는데 내가 한지. 오랜만에 엄마 아버지랑 밥, 라면도 한 젓가락, 나오리는 야채 폭식. 모든 일 끝내니까 8시 반. 몸이 녹초인데 헬스장 왔어요. 청계 내 자리가 있네. 그냥 땀이 빼고 싶어서 힙운동 해주고 너 좀 할라 그랬더니 안 되겠어. 그만할래. 11시 급하게 프린트도 하고 쓰러지기 일보 직전. 내 손으로 이걸 사다니. 맥주 한잔 하고 싶었는데 술 마시면 후회하니까 무알콜로 끝.